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율법을 요약하면 두 가지입니다. 억울한 자가 없어야 한다. 공의를 말하고 있고요. 가난한 자가 없어야 한다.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무엇이냐? 행동의 기준이 무엇이냐면 억울함과 가난함 없애는 겁니다. 억울함은 기준의 문제고 가난함은 소외의 문제입니다. 관계 속에 들어가면 두 가지의 모순이 늘 등장하죠. 그래서 힘듭니다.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이 자녀 양육이라고 이야기하죠. 왜 그러느냐? 인격을 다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 세가 된 완벽한 자녀를 어디선가 데리고 왔다 가정해 볼게요. 데려왔다고 내 자식일 수 없습니다. 그냥 서먹서먹하고 덤덤하죠. 자식은 내가 키워야 내 자식이에요. 울고 기저귀 갈고 말 안 듣고 말썽 피우고 가슴 아프게 만들면서 자식이 되어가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이거예요. 하나님은 주리라 그리고 차지하라. 신명기 일 장 팔 절 말씀에 말씀합니다. 스무 살이 된 완성된 자녀를 그냥 우리에게 맡기시는 게 아니에요. 완성품을 주는 게 아니라 뒹굴고 부딪혀서 얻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차지해야 할 것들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하나를 다 진짜를 주기 원하시는 거죠. 진짜는 완성품이 아니라 싸우면서 얻어야 할 것들입니다. 누리기 위해서는 싸워야 해요. 보통 우리는 고난과 아픔을 만나게 되면 이걸 어떻게든 빨리 피하고 싶어 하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자로 끝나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초라함과 망신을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힘을 주는 겁니다. 그 힘으로 마귀를 멸하게 만드시는 거죠. 십자가는 성도로 이기게 만드는 거고 승리자로 서게 합니다. 십자가는 버림받은 사람, 실패자를 재활용합니다. 다시 세웁니다. 승리자가 되게 합니다. 한마디로 멋지게 만드는 겁니다. 마귀는 우리를 망신 주려 합니다. 망하기 원하고 초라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달라요. 십자가를 통해서 힘을 주시는 겁니다. 그 힘을 사용해서 마귀와 세상을 이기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승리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고난이 오면 벗어나는 것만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이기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멋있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강함과 성장이 목적이에요. 단순 고난 극복이 아닙니다. 마귀는 힘들게 하려고 고난을 줍니다. 망신 주려고 고난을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멋지게 하세요. 망신에서 영광을 누리게 하시고, 이것이 십자가의 지혜지요. 성도에게 십자가만한 복은 없습니다. 십자가의 길만한 천상의 지혜의 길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험한 십자가 붙들고 살자고요. 결국 천국 만드는 길은 십자가고, 십자가는 바라봄의 대상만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삶의 강력한 원리이기도 하는 겁니다. 억울함이 없게, 가난함이 없게 천국을 맛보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